안녕하세요. 2025년 10월 11일 일요일입니다. 화단, 저희 집 미니 화단입니다. 미니 화단 자투리 공간에 이렇게 구절초를 심었습니다. 구절초 심어놨더니 요즘 이렇게 하얗게 꽃이 핍니다. 오늘 이렇게 구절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절초는요, 순지르기를 한 번만 해주면 좋습니다. 한 번. 그냥 놔두기보다는 한 번 순지르게 해주면 확실히 겨순이 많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꽃이 많이 핍니다. 옆에 있는 저 작은 꽃 요거는 부지깽이 풀입니다. 부지깽이. 울릉도 취나물이라고도 하죠. 부지깽이. 이렇게 봄에는 나물로 묶어요. 이렇게 부지깽이 풀은 참고로 가을에는 이렇게 꽃을 봅니다. 요 진인도 있고 이렇게 인동덩굴도 심었는데요. 지금 인동덩굴은 봄에 이렇게 향을 내는 거고, 이제 가을에는 이제 인동덩굴은 다 저물고 이렇게 구절초가 꽃이 핍니다. 이렇게 자투리 공간에 있으면요, 이렇게 좀 심어 놓으면 좋습니다. 뭐 다양하게 많지는 않지만은 이렇게 이제 뭐 주목도 있지만은, 참고로 이 주목나무는 제가 학교 다닐 때 삽목해서 만든 겁니다. 한 40년 됐죠 벌써요. 제가 84학번이니까. 예, 오늘도 이렇게 꽃처럼 예쁜 날 되십시오.